네, 여기 자취의 방정식을 가볼게요. 자취라는 말은 뭐라고 그랬냐면, 자취라는 말은 움직이는 흔적을 얘기한다. 흔적이다. 근데 움직이는 흔적을 따라가려면 관계식이 하나 반드시 나와야 한다. 뭔가의 x, y의 관계를 나타내는 관계식이라는 표현이 반드시 하나가 나와야 한다. 근데 관계식을 이렇게 표현해 주려면, 관계식을 나타내 주려면 식을 잡으려니까 P 해놓고 x, y라고 잡고 따라갈 거, 따라갈 거다. 그래서 자취 얘기 나오면 x, y라고 잡아요. 그리고 기존에 무슨 얘기가 있을 거야? 주어지는 식, 주어지는 관계가 있을 거야. 주어진 관계를 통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내세요. 식을. 그래서 x, y를 대입해 주세요. 그러면 x, y 관계식이 만들어질 거예요. 말은 쉬운데 이 말이 좀 그래서 선생님이 볼 때는 이렇게 자취 방정식 나오면 x, p 해놓고 x, y로만 잘 잡으세요. 이게 첫 번째 얘기예요. 이게 기하벡터 쪽 가서도 자취 방정식이 제일 괴롭히는 유형 중에 하나가 될 거냐, 이렇게 잡아보세요. 자, 따라가 봅니다. A는 뭐냐면 이, 사래요. A는 이, 사래요. 그리고 원이 있어요. 자, 여기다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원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 A가 있어요. 이, 사라고. 그리고 여기 여기 점들이 있어요. 여기 점들이 있어. 막 이렇게. 여기 점들이 있는데 이거가 x, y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여기 위에 있으니까 이걸 x, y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그럼 이거는 P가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Q예요. Q. 새로운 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아, 여기 여기 여기는 P라고 줬으니까 P라고 할게요. 이건 P예요. P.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P를 알으라는 게 아니라 에이피, 에이피 중점의 중점의 자취를 구하라 라고 해요. 중점의 자취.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야. 얘랑 얘랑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들을 연결해 보면요. 연결해 보면요. 가운데가 나올 건데요. 이 가운데를 P를 잡았으니까 나는 Q라고 잡을게요. 엑스와이 잡으니까 A, B라고 잡을게요. 라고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럼 원래 엑스와이로라고 그랬는데 이 문제는 A, B로 해야 돼요. A, B의 관계식을 찾아내야 돼. A, B의 관계식을 찾아내야 돼. X, 여기 주어진 걸 가지고 관계식을 찾아내야 돼. 자, 그럼 뭡니까? 여기서 P는 X, Y라고 했다고요. X, Y로 했으니까. 내가 알고 싶은 건 여기서는 P가 아니야. Q야, Q. A, B로 했는데, 음, A, B로 했는데, A는 이분의 이 플러스 X가 될 거고요. B는요, 이분의 사 플러스 Y가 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왜? 두 개의 중점이라고 그랬으니까.
두 개의 중점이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잡을 겁니다. 이해 가죠? 그런 다음에 에이비를 알고 싶어요. 에이비의 관계를 알고 싶어요. 근데 여기는 엑스와이의 관계가 돼 있으니까 지금 에이비를 찾고 싶으니까 에이비를 정리를 해야 돼요. 에이비를 나타내 줘야 돼요. 자, 어떻게 에이비를 나타낼 거냐 그랬더니 요렇게 엑스와이의 관계가 있어요. 엑스와이의 관계가 있어. 엑스와이가 어떻게 관계가 있니? 그랬더니 이런 원의 관계가 있어. 엑스제곱, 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영이라는 엑스와이 관계가 있어. 근데 여기 에이비를 알고 싶어. 근데 여기, 여기서 아까 했던 거 봐볼게. A는 이분의 이 플러스 x였으니까 넘어가고 너, 넘기면 x는 뭐가 되냐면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돼요. 같은 관계로 해보면 y는 이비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와 보세요. 엑스와이를 에이비로 나타냈더니 요런 관계이기가 됐다는 거예요. 요런 관계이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와이에다 얘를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 엑스와이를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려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자취를 만들게요. 자, 선생님이 이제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 숙달이 됐을 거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바로 제곱으로 갈게요. 이해 가나요? 사의 반절로 간 거예요. y 이의 반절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바로 갈게요. 이제 완전 제곱식 반절의 제곱하지 않고 빨리빨리 찾는 걸 해보는 거예요. 사의 반절이니까 마이너스 사였고요. 일의 반절이니까 마이너스 일 있고 마이너스 일 했더니 영 됐어요. 그랬더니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일 뺐더니 사가 됐어요. 자, 이렇게 사가 됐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뭐를? x자리에다 뭐라고? 이에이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라고요. 요렇게. y자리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비 마이너스 사를 요렇게. 그랬더니 사가 됐어요. 그럼 이제 요거에서 어떻게 하냐? 끄집어내요. 뭐를? a만 나오려니까 끄집어냈더니 이를 끄집어냈더니 제곱에서 사로 나와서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요. 사로 나와서 비 마이너스 이 끄집어내 이분의 오의 제곱이 됐고요. 역시 사래요. 사로 나눴더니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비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은 십육입니다. 됐어요. 아, 칸이 좁기까지 이렇게 됐는데 여기까지 된 거예요. 그럼 봐봐요. 선생님이 그랬어. 에이비의 관계를 아는 거야 라고 했어. 여기는 엑스와이로 했던 에이비의 관계를. 그럼 이 자취는 말이에요. 이 자취의 길이 얘기는 에이비는 이런 관계식이 되는 거야. 이런 관계가 뭡니까? 중심이 뭐였어요? 제곱이니까 중심 알았어. 뭐? 이 이분의 오고 뭐? 반지름이 아래 제곱이니까 사인 거를 알았어. 이런 걸 찾아낸 거야. 요런 얘기를.
아, 자취 어렵네요. 그렇죠. 자취 그래서 이게 좀 까다로웠어요. 그랬더니 중심이 이 이분의 오고 반지름이 사인 원이 된 거고, 이 원이 된 거를 문제에서 물어봤어. 뭐라고? 이거의 자취 길이를 물어봤어. 자취 길이니까 결국 뭘 물어봅니까? 아, 미안합니다. 선생님 여기서 아까 실수 하나 했네요. 뭐가 뭔데요? 사로 나눴는데 왜 십육입니까? 양변을 사, 여기 여기 여기서 다시요. 양변을 사로 나누면요, 일이 돼야죠. 십육이 아니라. 맞죠? 그러니까 반지름은 십육이 아니라 뭐예요? 아니, 사가 아니라 일이 돼야죠. 일이. 중심이 이 이분의 오고 반지름이 일이 돼야 한다고요. 자취의 길이니까 원의 둘레를 물어보는 거네요. 이 파이 알이니까 이 파이입니다. 해서 답 사 번을 골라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 때 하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다시 한번 할게요. 자취라는 건 움직이는 흔적을 나타내요. 움직이는 흔적을 나타내는데 P라고 표현해서 X, Y라고 잡는 게 일단 보편적인 거예요. 직선의 방정식은 다 그렇게 잡으면 돼. 근데 이 문제는 P를 이미 지정을 해놨어. 원 위에 점이라고 지정해버렸어. 그러니까 그 P에다가 그냥 엑스, Y를 P에다 줘놓고요. 새로운 Q, 중점에 결국은 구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중점에 따라 그래서 Q, A, B라고 놓은 거예요. 그래서 중점으로 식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 엑스, Y의 식에다가 A, B를 집어넣어서 관계식을 찾아낸 거예요. 관계식을 A, B의 관계식을 찾아냈더니 이 차, 이 차고 그랬더니 원의 방정식이 된 거고요. 원의 방정식이 되니까 요거 자취 길이는 원의 둘레를 구해준 거예요. 원의 둘레는 이 파이 알에서 이 파이 구해준 겁니다. 조금 복잡하는데 정리해보세요.